안녕하세요. 저는 대치이든 1기 졸업생 황주현이라고 하고요. 저는 지금 성균관대학교 미술학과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. 저희 학교의 장점은 미대로서도 정말 너무 좋은 학교지만 종합대학으로서의 메리트도 꽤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교양 수업도 많이 들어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복수전공 제도가 정말 잘 되어 있어서 본인이 열심히만 하면 학위를 막 2개, 3개씩도 다 따갈 수 있는 정말 좋은 학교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든의 장점은 일단 공부할 수 있는 그 면학 분위기가 진짜 잘 조성이 되어 있어가지고요. 근데 저는 분위기를 진짜 잘 타는 스타일이라서 그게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선생님들이 애들끼리 대화 못하게 잘 지도해 주시는 점이 정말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수업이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, 그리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이 계셔서 자기가 원하는 커리큘럼 따라서 공부를 착착 진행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. 이든 다닐 때 좋았던 점은 제가 보기와 달리 멘탈이 진짜 유약한 편인데 선생님들이 멘탈 테라피를 잘 해주셔서 그렇게 별탈 없이 입시를 잘 마칠 수 있었고 그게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이 다정하게 잘 한 명 한 명 개인적으로 봐주시고 그게 진짜 좋았어요. 대치이든 왕 추천합니다.